가격이 얼마죠?
저 육 박 구 일에 더
원 원이요?
네. 노트북 갖고 와봐.
또 최저가가 진짜 얼마인지를 백삼십팔만 원이야.
근데 이게 백삼십팔만 원이라고? 지금 약간 반했어.
아니 얼마나 악명 높다고 소문이 났으면
네. 그리고 저도 오늘 이후로 없어질 수도 있고. <laughs>
자, 시즌 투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. 가보자 가보자 했더니 진짜 왔어요.
가다가 진짜 왔어요 여기로.
좋아, 가보자고. 모두투어와 함께 하지 않았습니까?
그쵸.
모두투어가 이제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쭉 해줄 거예요.
원에서의 그게 인기가 또 어마어마했으니까.
그렇죠. 모두투어한테 감사하다.
<laughs> 어디 어디 계시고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해요. 대표님도 감사하고, 예, 예, 여러모로 애써주신 분들 다들 감사드립니다. 예, 예.
모두투어 색깔 알죠?
<laughs> 광복이도 이렇게.
광복이 박아가지고.
<laughs> 그러니까.
스태프분들도 모두투어 우리 했던 상품을 엄청나게
네. 아, 그때도 현장에서도 이거 올라가자마자 진짜로 피케팅을 하겠다.
저희 내돈내산으로 갔다 온 분이 진짜 많은데.
괜찮아. 나트랑 조트랑. 어, 나트랑 갔다 왔나 봐.
그러니까 또 이렇게 언어 유희가 또 나트랑 조트랑
어. 각자 좋았던 점 좀 얘기해 주세요.
음성인식으로.
엄마랑 여행 갔는데 패키지라 여행 십계명 안 외쳐도 좋았다.
이거 알죠? 여행 십계명.
알죠? 어, 불명하지 않는다.
아, 이 돈이면 뭘 먹는다.
이 돈이면
얘 얼마나 걸어야 되니?
이 집은 물이 제일 맛있다 이런 거 하지 않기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와, 숙소 봐.
아, 이분은 또 당첨이 됐대, 오성급을.
오!
와.
아, 극피인 분들은 너무 좋겠다. 그냥 몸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.
아, 그치, 그치. 이런 것들은 다 이제, 왜냐면 혼자 찾아보면은 이제 포기하거든요, 찾다가. 와, 좋다. 아니, 근데 두바이도 좀 궁금한데? 가격이 너무 합리적이래. 어머나. 와, 예쁘다. 뒤에, 우와. 두바이 좋다. 이렇게 약간 뭔가 부자 도시 냄새가 좀 많이. 우와, 사진! 아, 잠깐만. 두바이 또 갈 남자분은 저기 뭐 인플루언서세요? <laughs> 사진 너무 잘 찍으신다.
와, 나.
두바이 또 가고 싶대요. 또 해달래요. 진짜 강추래요, 두바이. 아, 진짜 너무 가보고 싶다.
와.
<laughs> 두바이 얘기를 할 때 조금 모두투어 관계자분들 표정이 그렇게 썩 좋진 않.
어, 어, 저분이 두바이 관계자 아니야?
저분이 두바이.
그만둘 뻔했다.
예, 어떡해.
조금 이런 건 좀 불만이었다 좀 남겨줘봐요. 바로 보고 들어가니까.
가감 없이, 예, 예. 어, 고민, 고민한다, 고민한다.
아, 없다.
음, 음.
고민한다. 뭐 그래.
가보자고.
이분은 또 감성적으로 다가왔네.
오.
일정이 좀 아쉬웠다. 짧아서.
짧아서.
막상 가보니까 돈 내고라도 더 있고 싶었다.
더 있고 싶었다.
아, 저는 당첨돼서 오 성급이었는데 다른 분들은 사 성급이더라고요.
어, 또 뒤에 약 올리듯이 다 오성급 달라, 달라, 이렇게 또. 근데, 아, 여기 액티비티가 좀 더 다양해서 좋겠다라고.
음, 모든 게 지금 뭐 예를 들면 오 성급 달러, 액티비티 더 있으면 좋겠다.
네.
다 예.
숙소는 계속 좋은 것만 해주세요.
아, 이거는 그냥 무지성으로 다 해줘 이거 아니에요? 다 해줘.
아, 그냥 말해봐.
돈은 니네가 내고 다 해줘 약간 이런 느낌인데. 선택 옵션 공짜로 좀 더 줘. <laughs> 이거는 그냥 칼만 안 들었지 도둑 아니에요?
이건 신고해도 될 것 같아.
이건 신고해야 돼. 내놔요 주세요. 그냥 내놔요 주세요. 우리 편 들어줘.
들어줄게.
줘라 줘라 화이팅. 그러니까 결국은
한 명이 책임지고 꼬리 자르기로 해서 어 나가면
그러니까 우리가 또 한 명을 같이 멱살 잡고 나락으로 보내야 여기에 있는 다수의 인원들이 행복하다 이런 결론이 났습니다.
그렇지. 그래서 우리 한 명의 희생 때문에 두바이가 이렇게 잘 되고 많은 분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갔다 오고.
예, 예.
자, 그럼 어떤 좋은 점, 좋은 점이 안 좋은 점을 저희가 적어 놓을게요.
네, 이거를 또 새로운 걸 할 때 반영을 하면 좋으니까.
자, 그러면 우리가 모두투어와 이렇게 좋은 연을 맺고 시즌 투를 예, 시작하게 됐습니다.
예. 네.
그것도 첫 번째 시즌 투 첫 여행지가 중요합니다.
얼마나 중요하잖아요.
자, 그러면 이 튀르키예의 담당자분을 모셔서
아, 오늘 또 누굴 보내야 하나. <laughs> 안녕을 바이를 고해야 하나.
몸 풀고요.
예, 예, 예.
들어오세요.
누구야?
들어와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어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벌써 들어올 때부터 얼굴이 많이 경직돼 계세요. <laughs> 싸우면 내가 좀 이길 것 같은데?
약간 살짝 잿빛이야.
아니, 아닙니다.
<laughs> 농이에요, 농.
네, 아, 어, 긴장이 많이 되네.
<laughs> 아니, 일단 모두투어 쪽에 저희가 소문이 좀 어떻게 났나요?
악명 높다고. <laughs> 일단 잡히면 안 된다고. 예.
아, 악명이 높대.
그렇지. 각오하고 왔겠네요. 예.
저도 유튜브 웃으면서 봤는데, 예,
아, 그때 웃으면
아, 아이 꼴 좋다 이랬는데.
예, 제가 될 줄 몰랐나.
선임이었죠, 그분이.
네네네, 맞습니다.
아이고야, 이 양반 당했네, 호되게 당했네. 본인이 그렇게 될지 모르고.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아, 저 지중해 쪽 담당하고 있는 장해덕이라고 합니다.
어, 그래.
아, 반갑습니다.
어떤 마음가짐으로 왔나요?
일단 눈 뜨고 코 베이지만 말자라는. 근데 그렇게 해도 다 베인다고.
그래서 저희가 눈을 감기고 베어버리니까.
<laughs> 그래서 그냥 내려놓고 최대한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 최대한 맞춰드리고, 예, 그렇게 많이
어. 오.
그래.
받을지.
어, 좋으네요.
계속 너무 강하게 나오면 우리도 강해져.
맞아요. 괜히 우리도 그 옥이 생겨서 더 못됐게 하는 거예요, 그렇게. 예. <laughs>
이렇게 하지 우리도 아우 안 돼 그러면 뭐 안 돼? 이렇게 되니까. 자, 시작해볼까요? 아.
아유, 그래가지고
자,
해덕이 오빠 드릴 말씀이 있어요.
아, 잠깐만. 우리가 이제 요구사항을 좀 음, 난 나름대로 적었거든요.
네,
나름대로 준비를
뭐 소라
아, 네.
해봤습니다.
씨 뭐 한번 얘기, 얘기해 볼래요?
예.
우리...
이백 이하로 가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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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아, 이게, 아, 네, 네, 어, 네, 네, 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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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니 하지 말고.
아, 네, 네.
그냥 무조건 무지성으로 오 성급 사진을 남길 수 있도록 진짜 최소한 한 일곱 군데 이상 가야 되지 않을까. 이렇게 해서
가격. 가격이 얼마죠?
튀르키예랑 두바이를 한꺼번에 보시는 일정 육 박 구 일에 저
천 원이요?
근데 잠깐만, 야는 잠깐만 기다려봐. 노트북 갖고 와봐봐.
이게 또 최저가가 진짜 얼마인지를 확인을 해봐야겠어.
근데 이게
요 보이는 게
백삼십팔만 원이야.
백삼십팔만 원이라고? 오, 잠깐만.
근데 비행기 값이 더 나가. 지금 그 이 비행기 값만.
근데 지금 약간 반했어. 아, 고마워. 아, 예, 고맙네.
아니 얼마나 악명 높다고 소문이 났으면 자진해서 이렇게 들고 오셨나.
그리고 저도 오늘 이후로 없어질 수도 있겠어요. <laughs>
그냥 해줘요.
해줘.
유람상
넣어줘.
아, 네네네네. 아, 아, 어, 네네네네.
다 따로 해주세요. 예, 예.
네네.
이걸로 정리해.
어, 네네네.
오케이?
다 저희가 수렴을 하고요.
한다고요?
네네.
오! 아, 근데 이렇게 또 순수하게 해주니까 또.
마침 올해가 또 저희 모두투어 삼십오 주년이에요. 삼십오 주년이요.
아, 그 얘기를 했어야지.
<laughs> 네네네.
왜 이래 진짜 해덕이.
아, 그럼 우리가 더 했지. 삼십오 주년인데, 우리가.
이거는 진짜 한턱 크게 써야 돼요. 서른다섯 살이면.
소라 몇 살이야?
저 서른다섯 살이요.
동갑이야! 친구야!